오케이. 야, 오, 좋습니다. 오, 뭐야? 낙지다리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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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낙지, 낙지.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자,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방아머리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그러면 해루를 시작합니다. 출발! 와, 여러분 정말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아, 그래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불 펌프야, 오늘 잘 부탁한다. 자, 앞으로 전진! 와, 방아머리. 와, 바람 이렇게 많이 분다고? 아, 대박. 지금 눈물 나와, 여러분. 와, 바람 정말 장난 아니게 불어요. 자, 그래도 갑니다. 물이 나오는 구멍이 있어요, 여러분. 이런 거, 이런 거. 아, 여기 물이 나오면 딱 좋은데. 자, 자, 하나, 둘, 셋. 어, 없나? 네. 아, 이거 없네요. 자, 그럼 여기서. 오, 나왔다, 나왔다. 아, 너무 작은 게 나왔는데. 아, 야, 그래도 잡았습니다. 어허, 오예. 자, 첫 수확은 작은 개불입니다. 요런 구멍에서는 꼭 나옵니다. 자, 나와라. 아, 뭐야. 아, 야, 니가 나오면 어떡하냐. 아, 미안하다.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오케이. 야, 개불. 오, 좋습니다. 오, 물 차는 거 봐. 오케이. 야, 역시 빠라뽕이 좋네요. 자, 아닌 곳은 빨리 가야 돼요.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 동그란 구멍을 찾는 겁니다, 여러분. 아주 동그란 구멍을 찾으면서 거기다가 쏙 빨아버리면 쭉 나옵니다. 이런 거 너무 작은데? 이런 거에서 또 나온다고. 아, 야, 바로 나오죠. 와, 개불. 어이, 좋습니다. 오케이. 뭐 그냥 구멍만 파면 나옵니다. 자, 보세요. 자,
자, 흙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자, 나와야 안 쪽팔리다. 안 나오네? 이런 거, 물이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자, 백 퍼센트입니다. 아, 나올 때가 됐는데 나온다.
또 구멍 같은데?
가자. 오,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여기 있습니다. 오. 자, 개불. 정확하게 맞췄죠? 정확하게 나옵니다. 야, 자, 이런 구멍 백 퍼센트 나옵니다. 한 번에 나와줘라. 우와! 야, 나 뭐 기술자예요. 깔끔하게 뚫린 구멍. 자, 이거. 어, 나와라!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와라! 나와라!
와, 없네요.
어, 나와라. 어, 나왔다! 어, 좋습니다. 어, 사이즈.
아, 여러분,
어, 좋습니다. 방금 제 사진 구멍 중에 요런 구멍 있죠, 요런 구멍.
오, 이야, 이런 거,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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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요거 백 퍼센트 나오거든요. 한 큐에 뜹니다. 어, 여기 있다.
방금, 방금 나왔는데, 아우, 저 쏙이 나와버렸어. 아,
이야, 또 구멍 맞았네. 근데 구멍 등에 연결돼 있는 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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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같이 들어가 있어. 와, 야, 좋습니다. 아, 요 구멍, 요 구멍 좋네요. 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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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낙지가 나온다. 오, 뭐야?
오, 낙지다!
낙지 다리가.
오, 낙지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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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낙지, 낙지. 오, 오, 야, 이거, 이거 웬일이야? 와, 낙지를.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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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만세!
야, 낙지를 잡았어. 와, 대박.
와!
야, 야, 여러분.
대부도에서 낙지를! 형님, 제가 발견한 구멍!
이야, 아, 진짜 최상입니다. 와, 낙지가 웬 말이냐.
아, 대부도 낙지 대박이다.
와, 죽인다.
낙지 나왔어.
와, 대박. 여러분, 저는 이렇게 낙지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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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깔끔해, 깔끔해요.
오, 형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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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깔끔해요.
자, 포인트가 여기였습니다, 여러분!
자, 낙지가 나온다.
아!
와, 개불!
와, 개불이 나왔습니다.
예, 이런 걸, 이런 걸 놓치고 가시면 안 된다고요.
자, 요거. 바로, 빠라뽕! 우와! 요, 요, 개불의 신인데요? 아, 이런 걸 봐?
보셨죠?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아, 모든 구멍을 열심히 해봐야 돼.
어, 뭐야?
오, 나왔다, 나왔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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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뭐야? 아, 터졌네.
내장이 빠졌네.
야, 사이즈 봐. 와, 좋다.
내장이 빠졌어.
어, 좋습니다. 아우, 게가 나왔어. 맛조개가 나왔어. 와. 와, 맛조개가 웬 말입니까? 와. 야, 여러분, 맛조개. <laughs> 야, 이게 맛조개도 나오는구나. 좋네요. 어우, 오, 개불! 예! 오, 예! 나올 줄 알았어, 내가. 오케이. 자, 여러분, 즐거운 해루질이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목남이 돌아갑니다. 낙지 잡았다!